안녕하세요, 코코보라입니다. 32년 12월 22일에 지구에 충돌할 수도 있다는 소행성이 발견돼서 지금 SNS나 뉴스로 많이 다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소행성이 지구에 충돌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소행성에는 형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금도 있고 뭐 금속도 있고 돌도 있고 탄소 뭐 혜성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 발견된 소행성은 아마 형질이 돌이라고 하니까 돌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지름은 40에서 100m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네, 몇 도인지는 아직은 안 나왔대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40도 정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정말 퇴퇴퇴, 이거 거의 나무 잡고 퇴퇴퇴 했어요. 지금 공감하기 쉬운 저희가 대한민국에 한번 소행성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돌려볼게요. 소행성 발사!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아, 오! 서리풀, 여기 서초네. 서초동이면은 와, 어마어마하게 사망자가 클 것 같은데, 분화구에서 약 2845명이 증발한 것으로 추산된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요 정도 밀집 지역이면은 2800명 훨씬 많은 그런 인구가 아마 증발하지 않았을까. 충돌로 인해서 생긴 분화구의 깊이만 235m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충격은 3메가톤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3메가톤이면은 히로시마 폭탄 있죠. 그게 그 폭발의 한 200배 정도? 그래서 어마어마한 그런 폭발이 일어나지 않았나. 그래서 이 규모가 거의 2000년에 한 번 정도 발생한다. 지금 파란색 보이시죠? 이게 엄청난 충격파로 인해서 39,118명 정도가 사망할 것으로 추산된다. 아까 이게 2,900명이었잖아요. 사실 39,000명이 아니라 서울에 있는 80% 인구 이상은 거의 없어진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2.7km 이내에 있는 사람은 누구나 폐 손상을 입을 것이며 3.6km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귀에 있는 고막이 모두 터진다고 해요. 그리고 6.2km, 아까 그 서초에서 터졌잖아요. 그 강남 빌딩부터 시작해서 6.2km 반경에 있는 모든 빌딩들이 다 무너진다고 해요. 그리고 8.3km 내에 있는 주택들이 모두 부셔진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런 충격파 말고도 여기 있죠. 바람도 어마어마하게 불거든요. 근데 이 바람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냐, 33만 7,296명이 사망한다고 하거든요. 진짜 몇백만 명 정도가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3km 이내에 있는 주택은 완전히 그냥 평평해진다고 해요. 5.4km 이내에 이제 미국에서 보는 그런 토네이도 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그 만화 같은 데에서나 그 원펀맨이 이렇게 그 정도 수준으로 그냥 나무들이 다 그냥 일렬 종대로 그냥 바닥에 눕는 거예요. 거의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대재앙이다. 이 정도면 대재앙인 거죠. 이게 사실 이게 어디에 떨어질지도 몰라요. 그리고 여기를 완전히 비껴나갈 확률이 거의 98%가 넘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만약에 지구와 충돌할 수 있는 확률이 1.2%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근데 이 1.2%가 그 로또 복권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5,000원 당첨되는 게 한 2.2% 정도? 하여튼 그 5등과 4등 사이가 정도의 확률이다. 사실 매주 이렇게 5등은 많이 나오잖아요, 당첨이. 비껴나갈 확률이 엄청 크지만 완전히 무조건 비껴나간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 확률 중에서는 좀 많은 편이다. 앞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관측을 할 테니까 만약에 큰 변화가 있다면 다시 한번 이 이야기로 좀 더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코보라였습니다.